너무 맛있다 이거. 아, 괜찮아. 남자는 울지 않아요?
전 좀 맞아야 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LAYTV 클레이 인사드립니다. 일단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바로 이 골목식당 스테이크집 미로시장의 꿈에 방문했습니다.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브리또 만나라든지 어머니 손칼국수를 방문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늘 제가 방문했던 날은 오픈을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방문을 한 곳은 바로 이 골목식당 스테이크집 미로시장 꿈에 방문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 대표적인 원주 미로식당의 스테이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면 긴 말에서 뭐합니까? 함께 가시죠. 이거 다 오픈형 주방이라서 사장님하고 이제 손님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와, 여러분 진짜 미쳤죠? 진짜? 비주얼 진짜 미친 것 같아. 이야, 이야, 비주얼 미쳤다 진짜. 일단 고기부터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씨, 미쳤어, 진짜 미쳤어. 와사비를 살짝 올리고 소스를 톡 한번 먹어볼게요. 와, 미쳤다. 고기 자체가 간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자, 이번엔 파인애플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남자는 울지 않아요?
전 좀 맞아야 해요.
이야, 맛있겠다. 자, 일단 소고기 하나 딱 집어갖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 간장 소스 같은 걸 찍어볼게요.
진짜 부드럽다.
진짜 생긴 건 닭똥집처럼 생겨가지고 되게 부드럽네.
약간 큐브 스테이크를 철판에다 구우면 큐브 스테이크가 되는 것 같고요. 이 큐브 스테이크를 약간 튀김옷에 입혀서 튀기면 소고기 튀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일단 진짜 먹어봤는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일단 비주얼이 진짜 미쳤습니다. 정말 미쳤고요. 큐브 스테이크의 소고기 스테이크가 굉장히 질기지도 않았고 처음에 씹는 감을 살려주면서 소고기의 부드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스테이크 집을 못하는 집을 가게 되면 고기가 굉장히 타이어 씹듯이 굉장히 질긴 집들이 많거든요. 미로시장 꿈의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그러지가 않았어요. 제가 낮에 방문을 해서 술을 먹지 못했지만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루 일 박 이 일 일정 잡아서 여기 오셔가지고 음식 드시면서 반주 걸쳐서 먹기에는 안주가 너무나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먹었던 음식이 바로 이 소고기 튀김 먹어봤는데 닭똥집 튀김과는 유사하지만 전혀 다른 색깔의 튀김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정의를 드리고 싶은데, 닭똥집 튀김처럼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소고기가 부드럽게 녹아지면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그런 튀김의 종류였던 것 같아요. 이것 또한 역시 비주얼이 너무나 미쳤기 때문에 맥주 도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저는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주말에 시간 내셔서 이곳에 방문해서 드셔보신다면 저와 비슷한 느낌을 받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맛있는 스테이크 먹으러 주말에 한번 원주 방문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많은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전 다음에도 좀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깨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